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언어교환 시간입니다. 11월 2일 수요일 언어교환 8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저는 언어를 아주 사랑하는 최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번 주도 벌써 중반인데요. 곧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쉬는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여러분. 힘내서 오늘의 어메이징한 발음 꿀팁 배워볼까요? 오늘 배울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내용 같이 보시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선생님 인사하겠습니다. 먼저 영어를 가르쳐 주실 컬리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느려도 꾸준하면 경주에 이긴다. Hi everyone, Curly Laila.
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왠지 차분하게 들리는데 너무 가을이라 그런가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목소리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랬나요? 아우, 고맙습니다.
네.
이 목소리가 계속 갔으면 좋겠는데 제가 up and down이 좀 심한 사람이라 가지고 그래도 신나고 하지만 차분하게 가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중국어를 알려주실 엄쌤.
네. 行动成就未来, 행동이 미래를 완성한다. 안녕하세요. 천하제일중국어 엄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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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컬리쌤,
오.
네.
행동이 미래를 완성한다잖아요.
네.
이 옛날에 뭐 you complete me라는 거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요거는 영어로 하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뭐죠?
행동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우리 다 알아요.
Action.
바로 그렇습니다.
아, 액션!
그러면
Your action completes your future.
Future.
Future. F U.
F future.
그렇죠. 와우. F 발음, R 발음 다 넘어가셨어요.
선생님의 멋진 발음으로 한 번만 해주실래요?
Wow. Your action completes your future. Your action completes your future.
아, 이거 멋있네요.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미래를 완성합니다.
네, 여러분 실천하십시오.
너무 멋있습니다.
예.
네,
<laughs>
Move on!
실천하겠습니다.
실천하세요.
<laughs>
Move on.
Move on.
Move on.
좋네요. 아유, 네.
Move on.
Move on.
예, 움직이세요.
네.
오,
실천하세요.
네.
네, 그럼 오늘도 이렇게 한껏 신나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내용인가요, 컬리쌤?
지난번에 Q, U, Q 하고 배웠잖아요. W 발음을 한번 해볼 건데요. W가 영어에서는 이제 워 하고 발음이 난다고 생각해요.
워, 워.
워 하고 예, 워. W를 보면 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는 우로 기본적으로 써드리는데 우라고 이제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발음을 하시면 좋다라는 뜻에서 우라고 썼고요.
음, 음.
사운드로는 워, 워 이렇게
워,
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워,
네.
그래서 오늘의 단어는 넓은, wide.
Wide.
편하게 하시죠.
wide,
Oh, that's right. Wide, wide.
wide.
오, 그거예요.
아, 빨리요.
오,
네, wide.
Wide,
wide.
Very well, very well.
wide,
Wide.
Wow. 그럼 이것도 해보시죠. 거미줄. Spiders. W-E-B. Web. W, E, B.
web, web,
That's right. Web.
Web.
예.
web, web,
That's right. Web.
Web.
아우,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너무 잘하세요.
web.
아주 잘하셨어요.
음,
외부예요?
Web.
웹.
예. 왜, 그러니까 브를 강하게 하시게 되면 뒤에 모음이 생겨버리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한국식 액센트가 돼버려요.
네.
그래서 모음을 빼면 b 하고 그냥 끝나요. Web, web.
아, 웹. 웹.
그러니까 거의 소리가 안 들리셔도 돼요. 웹 하고 끝나셔도 돼요.
웹.
예, 웹 하고 끝나셔도 돼요.
아,
근데 이제 살짝 울리죠. 끝에 b 하고 입술이.
어, 네.
웹.
음,
예, 근데 이제 b 하고 나지 않도록만 주의하시면 완벽한 발음이 됩니다. 와, 지난 시간 이번 주는 영어 발음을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와,
음,
쉬운 단어를
이거
네.
골라주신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게 기본적인 단어인데 쉽지만은 않거든요, 생각보다.
어,
이게 W 사운드가 보면 워, 워, 그러니까 W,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가지고 노는 단어 water, water.
음, 음, 어렵습니다, water.
WA가 이게 워, WA 같이 다니거든요, 걔도.
음, 워,
그래서 워 이렇게 가는 W A T E R 워, 워, W A가 붙어 있으면 워라고 하시면 돼요.
이건 어떻게 발음해요? 워, 워,
워. 그다음에 T, 그다음에 E R 같이 er 이렇게.
트, er,
그래서 워, T, er together water, water 굴려서 water, water.
water, water,
water,
너무 빨라, 너무 빨리 굴리셨어요.
water,
그렇죠. Water, what, wa, d, er, water 이렇게.
water,
Water.
water,
예, 예, 예.
water.
water, water.
예, water. 예, water.
음,
물이 이렇게 어려웠군요.
물.
예.
아니, 중국어도 어렵지 않습니까?
Water.
水?
水. 맞아요.
아, 水도 어려서 나도 너무 어려운데,
水 처음에 너무 어려웠어요. 발음. 그쵸? 예.
또 그렇게 보면 그런데요.
어, 네.
네, 네, 네.
<laughs>
그러면 비행기 기내에서 물 한 잔 주세요 할 때도 water?
네.
A cup of water?
A cup of water. Yeah.
Please, please, water,
Water, please.
Yeah.
please.
Water please 하시면 끝. 아주 잘했어요.
아, water, please.
Water please, water please 하셔도 되고요.
아,
Water, please.
Water please.
water, please.
Water, please.
이거 미국식 액센트.
Please.
그 다음에 이제 영국 사람들 맨날 놀릴 때 쓰는 말이에요.
아, water.
이게 water. 이거.
Water.
어, <laughs> 그러네요.
요거 재밌다.
Can I get
Water.
Water.
a cup of water? 맨날 이렇게 놀리거든요. 영국 사람을.
어떻게? 다시 한 번요. 어떻게?
Can I get a cup of water? 이렇게 이제
Water.
Can I get a cup of water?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사실
이렇게.
아,
예, water 이렇게 한다고 이제 예, 영국 사람들은 이렇게
Water.
음,
하고 미국 사람들은
귀여운데요, 이것도?
네.
나름?
예, water 이렇게 한다고 이제
Water.
Water.
예, water. 그래서
음.
Water.
W 발음은 이제 나중에 WA가 같이 다닐 때 walk도 왜 그 발음이 walk로 발음이 나는지 뭐
<laughs> 아,
아,
이런 것도 알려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W 발음은 우, 워,
워,
오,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넓은 웹 세상에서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On the wide web, on the wide web, on the wide web. 이게 이 넓은 인터넷 세상에서란 뜻이에요. On the wide web.
오,
그 on the web이라고 해서 전치사 on 쓰셔야 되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음,
on. In the web 아니고요. On the web이에요.
네.
조심하셔야 돼요.
On이에요, on이에요?
On. 그러니까 이 O와 <laughs> 이 O와 어 사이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On.
One. 아니네.
한 번에 하셔야 돼요.
On. <laughs> On.
On. 그러니까 입을 O로 만들어서 R을 하시든지 어를 하시든지 하시면 돼요.
On,
On.
on, on,
그렇죠. On. On the web.
한 번만 시범 보여주세요.
on the web.
On the wide web.
On the wide web.
Good job.
On the wide web.
잘하셨어요. On the wide web. 그러니까
오케이.
음.
web만 안 되게 조심하시면 아주 훌륭한 발음이 나옵니다. On the wide web.
네.
이
네,
감사합니다.
넓은 웹에서.
감사합니다.
예.
아, 이 W 발음 <laughs> 너무 어려웠는데 한 방에 속 시원히 해결이 됐네요. 그럼 중국어도 어떤 내용인지 궁금한데요. 중국어는 어떤 내용인가요, 엄쌤?
오늘 준비한 단어는 삼성과 삼성의 결합입니다. 삼성과 삼성이 결합하면 성조가 어떻게 바뀐다 그랬죠?
이성?
이성 삼성.
이성, 삼성으로 바뀐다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실제 삼성과 삼성인 글자를 찾으려고 봤더니 의외로 별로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대부분 이성, 삼성이 많고 삼성과 삼성인 글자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좀 놀랐습니다.
오. 네. 오.
그래서 오늘 어렵게 찾은 두 가지, 또 이제 다음 주에도 또 할 건데, 일단은 우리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네.
상대방하고 얘기하다가 그럴 수도 있지 뭐.
네.
어, 음,
그래 나도 이해해. 그리고 또 이해해줘서 고마워. 이럴 때, 그럴 때 잘 쓸 수 있는, 상대방이 쓸 수도 있고 내가 쓸 수도 있는 그 표현 중에 理解万岁,理解万岁라는 표현이 있어요.
음, 음.
理解万岁。
理解万岁.
아주 두 분 다 완벽하게 잘했습니다.
음,
理解라는 말이 두 개가 이제 理도 삼성이고 解도 삼성이잖아요.
음, 네.
이 理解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한다라고 할 때 잘 쓰는 단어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는 단어 중에 了解라는 것도 있어요.
음,
네.
네네네.
그 了解는 주로 상황 파악을 하다라든지 어떤 회사에 들어가는데 그 회사 분위기를 파악하다라든지 어떤 내용을 전반적으로 이해했다라고 할 때는 了解를 잘 쓰고요.
네. 음. 네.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했다라고 할 때는 理解를 잘 써요.
理解.
오.
두 개 다 삼성 삼성이네요.
네.
了解,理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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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까 영어 얘기하실 때, 아까 영국식 영어
네.
어,
얘기했잖아요.
예.
그래서 우주,
네네네.
water. 네.
water, 그 다음에
음,
water.
아니, water 있었고, cup of 아까 어떻게 했죠, 그거?
Cup of water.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laughs>
네.
중국 사람들도 대만 중국어를 그렇게 이제 놀리듯이 흉내내기도 하고, 또 대만 사람들은 반대로 이제 대륙식 중국어를 막 이렇게 뭐 혀가 크다고 놀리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어,
아.
근데 이제 그 대만에서는 我了解,我了解 그러면 我知道,我知道 이런 뜻이 돼요.
네.
그러니까 흔히 대륙에서 나 알았어, I got it, I know 뭐 이런 거, I see, I understand 이런 걸 할 때 대만 사람들은 我了解,我了解 이렇게 잘 써요.
아, 음. I understand. 그렇구나. 我了解.
그러니까 我了解라고 쓰면은 대만 사람이고요. 대륙에서 그렇게 안 씁니다.
아하.
예.
음.
그리고 이제 理解는 이해하다, 상대방. 그래서 이해해주는 게 최고지라고 할 때 理解万岁.
음. 理解万岁.
理解万岁.
대화에서도 잘 쓸 수 있고 상대방과의 채팅에서도 잘 쓸 수 있고요.
어.
이해해줘서 고마워, 이해 만세 이런 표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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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理解了解 잘 구분하셨고요. 하나만 더.
네.
네가 너무 보고 싶어. 아침부터 달달하게.
想.
想, 그렇죠. 이
想.
想.
想이 생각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보고 싶다라는 뜻도 있어요.
네.
그래서 我想你.
我想你.
我想。
네, 이때요. 我도 삼성, 想도 삼성, 你도 삼성이잖아요.
你的
그래서 이제 2성, 2성, 3성으로 발음하셔도 돼요.
음.
我想你.
我想你。
我想你.
그렇죠. 둘, 둘, 셋.
셋.
둘, 둘, 셋. 我想你.
我想你。
이때는 我를 5분의 3 정도만 하고 가운데 想이 보고 싶다가 핵심 단어니까 제일 길게.
음. 길게.
그 다음에 你는 최대한 낮게 쭉 깐다 그랬죠. 我想你.
我想你.
아우, 좋아요.
아.
아.
누가 이렇게 보고 싶으세요?
어, 그러게요.
<laughs> 그 다음에 또
BTS.
누굴까, 누굴까?
<laughs> 我想你.
지금 방 그런 느낌. 想, 한 번만 더, 想을 더 길게.
我想你.
그렇죠. 我想你.
我想你.
제가 아주 오버해서 해볼게요. 我想你.
我想你.
이런 느낌.
我想你。
그걸 편하게 하면 我想你.
我想你。
我想你.
이러면 I miss you.
Right. I
예.
I miss you.
miss you.
I missed you too.
<laughs>
<laughs> 이런
누가 보고 싶습니까, 누가?
Oh, I miss you. I missed you
I missed
<laughs>
too.
you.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Okay. Me two, me three.
예, me two, me three, me four, that is joke.
Right. That's right.
<laughs> 많이 배웠어요, 선생님한테.
You remember that.
That is joke.
That is joke.
아재 개그,
네.
아니에요.
老梗. 이런 식으로 합니다. 중국어로는 老梗이라고 해요. 老梗.
老梗.
라오커? 아, 저는 새로 배웠습니다.
老梗. 예, 老梗이라고 하면 아재 개그.
음,
에이, 맨날 똑같은 개그.
아.
이럴 때 쓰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 오늘 기억해 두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와, 분이라도 따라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불끈 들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런 발음을 따라하고 싶어도 잘 안 돼서 저 옛날에 정말 아, 에이, 나 발음 진짜 안 좋으니까 이랬는데 오늘 수업 듣고 나니까 궁금증도 해소되고 이해도 되고 일석이조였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어떠셨나요? 잘 배우셨죠?
네.
걸을 때나 운동할 때 잠깐의 틈에 소리내서 꼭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이 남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팟빵에서는,
1,000원의 행복 후원하기.
유튜브에서는
Thanks로 후원하기.
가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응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谢谢大家.
Thank you.
궁금한 내용이나 참여를 원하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두 분 선생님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아침 5시에 만나요.
See you tomorrow.
明天见，拜拜。
바이바이.